자, 375번 보자. 밑면이 정오각형인 오각기둥 10개 꼭지점이 있는데 3개를 선택을 하겠대요. 삼각형. 그러면 전체는 일단은 10 combination 3. 맞지? 10 combination 3인데 이 삼각형에 만들어진 어떤 삼각형도 이 오각기둥의 모서리가 아니다. 그럼 나는 반대를 뺄 거다. 그러니까 삼각형이 이 변을 공유해서 만들어지면 안 된다 이런 뜻인데, 삼각형이 여기에 있는 세 개의 변을 이용해서 만들어질 수는 없거든요. 그럼 두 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야. 변 한 개를 공유할 때. 변 한 개를 공유한다는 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AE라고 하는 변을 이용해서 하나만, 변 요거 하나만 사용해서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를 말하는 건데, 그러면 하나만 이용할 거니까 나머지 변은 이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웃하는 거는 제외시킬 거야. 요거 ED 제외시키고요. 요 수직으로 내려오는 EI, 그 다음에 AF, 그 다음에 AB. 요거는 제거하겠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누구를 제거하게 되는 거냐면, 이 변을 제거한다 그러면은 어수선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수선하면은 조금 정리를 해주면 이 F를 이용해서 누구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거냐면 D, 얘를 사용하지 않겠다. 여기에서 만약에 추가로 D를 사용하면 요 변이 추가가 되니까 공유되는 변이 두 개가 되거든. 그럼 여기서 또 누구를 제거할 거냐면 봐봐. 순차적으로 가면 E하고 붙어있는 두 개의 알파벳을 제거하고요. A하고 붙어있는 두 개의 알파벳을 제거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남아있는 알파벳은 뭐냐? 하나, 둘, 셋, 네 개. 요렇게가 남는다 이거지. 그러면 이게 뭐냐? 아, 만약에 저기에 있는 AE를 공유한다면 AE만 공유하게 되는 삼각형은 총 4가지가 나오는 거다. 여기에서 4가지. 그럼 어떤 삼각형이 된다는 거야? A, E, 네, 여기가 G, I, H, C. 토탈. 자, 이런 게 4가지가 나온다.
근데 네 가지만 나오는 경우가요, 여러분. 이게 똑같은 경우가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죠? 지금 나는 어떤 걸 예를 들었냐면 오각형의 한 변을 예를 든 거야. 그럼 이것만 네 가지가 있겠냐 이거야. 아니지. 요렇게 잡아도 네 가지죠. 우리 원순열 하듯이 테이블을 이렇게 똑딱 돌려서 얘가 여기로 오더라도 같은 경우야. 그지? 얘도 일로 돌리면 되는 거니까. 그럼 저렇게 되어 있는 변도 몇 개? 네 가지가 있다. 그럼 그것만 있어? 아니야. 그지? 여기 위로 뺑글뺑글 뺑글뺑글 뺑글 모두 다? 다. 그지? 그러니까 각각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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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이 아래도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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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이렇게 되는 거야. 왜? 이거 원통 뒤집으면 되잖아. 뒤집으면 아래에 있는 게 위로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가 되는 게 아니라 위에 5개, 아래 5개가 있으니까 총 10개가 일단 기본적으로 있는 거야. 알았지? 이거는 어떤 경우냐면 오각형. 그러니까 윗면과, 윗면이라고 하면 안 돼. 오각형의 변을 이용. 됐지? 오각형의 변을 이용한 게 벌써 몇 가지가 나왔어? 40가지가 나온 거야. 40가지. 자, 우린 지금 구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전체에서 안 되는 경우를 빼주고 있는 그거 구하고 있는 거다. 일단 40가지가 나왔고요. 그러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오각형의 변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뭐도 있냐면 요 높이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높이 이용. 알았지? 그래서 내가 따로따로 하던 거야. 자, 그럼 저게 지금 AF잖아요. 그죠? 만약 AF만 공유. 이거는 뭐다? 기둥의 높이. 기둥 높이 이용. 자, 기둥 높이 이용할 때도 규칙은 동일합니다. A하고 만나고 있는 여기 A하고 만나고 있는 점은 사용하면 안 돼. E를 사용하면 또 변이 추가가 돼버리니까 안 되고요. 얘도 안 되고요. J도 안 되고요. G도 안 돼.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안 돼. 그럼 되는 애들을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아, 그렇구나. 약간 꼬이니치 느낌? 요 평면이 여기 있고 이 선에 요 꼬이니치 쪽 그런 느낌으로, 꼬이니치는 아니네. 아무튼 여기에 있는 네 개의 점을 이용해서 삼각형을 만들면 요 변 하나만 순수하게 이용하고 나머지는 대각선 느낌이니까 변을 이용하는 게 아니지. 그죠? 삼각형을 만들 때 대각선을 이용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오케이? 아, 요렇게. 그럼 만약 AF를 이용하게 되면은 삼각형 AF에다가 CDIH.
여기도 몇 가지? 네 가지. 그런데 기둥의 높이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다. 지금 보면 기둥의 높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높이가 있다. 그래서 얘도 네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곱하기 5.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게 뭐예요? 20가지가 되는 거지. 20가지. 그래서 변 하나를 공유하는 게 총 60가지가 있구나. 알았지? 일단 요거 필기해 주세요. 정리. 자, 전체는 아까 이거였고요. 변 한 개를 공유하는 게 아까 60가지 이렇게 됐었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변 두 개를 이용한다. 변 두 개. 변 두 개를 공유를 한다. 변 두 개를 공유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만약 아까는 요런 거 하나만 이용했다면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두 개까지도 이용하게 되면, 자, 이렇게 이용하게 되면은 사실상 삼각형은 요런 거 하나가 나오는 거죠. 요런 거. 그제? 맞니? 자, 저거 삼각형 AED. 만약은 아니네. 그냥 AED라 그래야 되네. 자, 이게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clears throat> 보세요. 저거는 오각형의 두 변을 이용하는 거야. 오각형의 연속한 두 변. 붙어있는, 이웃하는 두 변. 오각형의 이웃한 두 변을 이용하는 경우가 어떤 게 있느냐. 자, 요거 주황색 하나, 그 다음에 자, 요거 파랑색 하나, 빨강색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 하나. 보여요? 약간 이거 별 모양 만들어지는 거? 이렇게 다섯 가지. 오케이? 이게 1, 2, 3, 4, 5번의 변이라고 하면 1, 2를 이용할 때, 2, 3을 이용할 때, 3, 4를 이용할 때, 4, 5를 이용할 때, 5하고 1을 이용할 때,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나오는 거야. 위에서 다섯 가지가 나오니까 당연히 어디서도 아래에서도 다섯 가지가 나오는 거지. 그죠? 그러면은 이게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위에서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아래에서 다섯 가지가 나오니까 총 여기에서 나오는 게 10가지죠. 요런 게 10가지.
그 다음에 이런 것만 있는 거는 아니고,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고 또 어떤 게 있냐? 이제 마지막이에요. 변 두 개를 공유를 할 거야. 변 두 개를 공유를 할 건데 높이를 공유를 할 때, 높이. 무슨 말이냐면 이 높이를 이용하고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때 높이 하나하고 위에 변. 그래서 삼각형 저게 뭐예요? AFE. 이 AFE는 뭐냐면 <clears throat> 기둥의 높이와 기둥의 높이와 이웃하는 한 변. 이렇게 만든 삼각형. 그럼 이게 몇 개 있느냐? 몇 개 있느냐? 봐봐. 난 지금 요거 하나 이용해서 요거 하나 잡아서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걸 잡아도 요 아래 J를 이용해서 또 하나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B를 이용해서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요 G를 이용해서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이 하나당 4개가 나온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내가 어떤 거를 기준으로 했냐면 AF를 기준으로 했죠. AF를 기준으로 했고 처음에가 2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F 뭐야 G, 그 다음에 AF 이 아래에 있는 게 뭐냐? H E F G H I인가? E 아닌데 A B C D E. 지우고 봐야 돼. 야, 안 보이냐? 아, J, J, J. J. <clears throat> 이게 네 가지죠, 네 가지. 근데 네 가지가 기둥 하나당 네 가지라는 뜻이야. 요거 하나당 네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기둥은 다섯 개잖아, 그지? 그래서 기둥은 다섯 가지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4, 5 하니까 20가지. 20가지죠. 그럼 뭐야? 변 하나 공유가 60가지였거든? 그러면 변 두 개 공유가 10가지, 20가지, 30가지. 이렇게 된 거거든. 이거 빼야 되는 거야. 아까 전체 경우 이거 combination 3 요거 계산하면요. 19, 8을 이제 6으로 나누는 거니까 이게 120가지. 그럼 120가지 중에 안 되는 게 90가지잖아. 그죠? 그럼 되는 거는 뭐야? 그럼 되는 거는 120가지 중에 되는 거는 이제 30가지가 남아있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3번 4분의 1 이러면 끝난다. 정리.